자, 한국 신용등급 여기에서 한국은 뭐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봐봐요. 한국은 견고한 성장세가 코로나십구 크게 훼손될 가능성이 낮아. 그죠? 이천이십 년까지 연평균 삼 퍼센트 성장률 전망. 저 봐봐요. 일 인당 지디피 사만 이천 달러, 사만 이천 달러. 제가 얘기한 거 이제 그대로 하나씩 하나씩 들어보죠. 제가 뭐라고 얘기했어요? 여기 이거 한번 봐봐요. 박수! 한국 브라질 제치고 세계 경제 톱텐 재진입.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한국. 아, 이거 힘들다. 그지? 미국이 일 위, 중국이 이 위, 아우 일본이 삼 위요. 지 원, 지 투, 지 쓰리요. 나머지 이제 쭉쭉. 아우, 인도도 세. 그지요? 프랑스, 이탈리아, 캐나다. 한국 와, 쟁쟁하다. 이게 쟁쟁하다. 브라질이 떨어졌어요. 아니, 이 톱텐에 진입해가지고 지금 경제가 성장하고 앉아있는데 그깟 그 공매도가 그렇게 두려워? 느낌이 중요하다라고 얘기하잖아. 느낌이 중요하다. 이게, 이게 유지된다는 게 굉장히 힘든 기요. 실질적으로 견고한 부분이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뭘 봐야 돼? 느낌이 온다고 그러고 일본만 올라오지 마시고 생각 좀 해봐. 머리를 써야지. 아, 그러면 경제 관련돼 있는 부분에서 야, 이거 봐라. 현재의 주가가 추가적으로 더 올라갈 수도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는데 여러 가지 요소에 의해서 눌리는구나. 그러면은 현재 삼천백사십칠 포인트에 만족을 할 거냐 이거지. 주가에 대한 부분에 삼천, 삼천백사십칠 포인트에 만족을 해서 끝날 거냐 이거지. 그게 아니라면 느껴야지. 종목을 찾아내야. 그래서 매수해서 저점 매수할 수 있어야지. 빠지면은 박수를 쳐야 되는 게요. 내가 더 싸게 살 수 있으니까. 강한 자가 승리하는 게 아니에요. 나 돈 많어. 신용도 써서 그냥 왁 들어가고 그런 사람 다 깨져 죽어. 끝까지 물고 안 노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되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그래서 이거 봐봐요. 선박 운임 상승 지속의 해운주 강세. 해운주에 대한 부분이 움직인 그런 상황이고 해운주의 여건들이 이렇게 움직인 거예요. 업종에 대한 부분은 여기잖아요. 근데 여기에 집중할 이유는 없는 거죠. 지금 많이 올라온 부분보다는 이 선박에 관련되어 있는 여건에 만약에 들어간다라고 하면 컨테이너 만드는 회사를 사야 될 거 아니에요. 배 운항 관련되어 있는 부분, 뭐 이런 쪽, 뭐 평형수를 맞춘다, 뭐 이런 쪽에 해가지고 환경 관련되어 있는 주식 이쪽으로 확장을 시켜야 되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는 기요. 그러면서 지금은 요 안에 움직이는 부분들이 눈에 보이겠지만 실질적으로 주식을 볼 때 눈을 확장시킬 수 있는 부분으로 넘어가는 게 신 대표가 얘기하는 그런 상황 아니냐. 오케이, 이해가 되나요? 그죠? 최근에 핫하게 움직인 업종 중에서 선박, 운임, 이 관련돼 있는 해운주가 움직였고요. 그 다음에 철강주가 움직입니다. 본격화된 세계경제 흐름으로 중국의 감산 정책, 이것도 중요한 거죠. 중국의 철강 수출세 환급 폐지의 철강주 연일관세. 얘네들이요, 수출세를 환급하는 것. 수출을 하면은 수출세를 내는데 그걸 환급해줬거든요. 중국 철강 기업에 대해. 근데 그거를 폐지했으니까 돈이 덜 벌릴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경쟁력에 관련돼 있는 부분에서는 다이다이 중국은 보조금을 줬었던 그런 상황이었고 한국은 보조금을 안 줬었던 상황이었는데 얘네 보조금 폐지하니까 경쟁력이 뚝 떨어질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이 철강주가 더 가는 기요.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가격 전가에 대한 부분을 우리는 봐야 되는 그런 여건이겠지. 가격 전가에서, 가격 전가에서 유리한 종목이 있고 불리한 종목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에 관련돼 있는 부분 봐야지. 어, 이것도 중요해요. 현재 이 시장에서 두려움을 갖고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만들어가는 게 중요하다. 저는 그 생각을 해요. 그래서 철강주에 관련돼 있는 뭐 지금 좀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막 따라 들어가면 안 돼요. 이런 일이 있었다라는 거. 거기에 관련돼 있는 여건을 우리는 투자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요. 하나 더 볼게요. 하나 더 볼게요. 은행주. 은행주에 대한 부분은 은행주를 투자하기 굉장히 어렵거든요. 근데 은행주가 올라왔어. 은행주가 왜 올라왔어요? 지금 봐봐요. 은행주가 올라온 이유. 경기 지표 호조, 기업들의 호실적, 금리 상승. 자, 기업들의 실적이 올라오는 그런 여건에서 은행주까지 올라왔는데 기업들의 실적이 안 좋으면 안 올라오겠지, 그죠? 경제 지표가 좋은 그런 상황에서 은행도 대출할 수 있는 부분이 만들어지는 거고, 투자에 대한 대출이나 뭐 여러 가지 요소가 있는 상황이잖아요. 여기에 무슨 일이 벌어져요? 금리가 오르면 금리 오르는 거 바로 전가시키잖아. 그죠? 수익에 대한 부분을 얘네들은 멈출 게 없어요. 신용 창출에 의해서 수익이 나는 그런 부분이니까 경제가 돌면 돌수록 수익이 더 많이 나는 그런 구조로 만들어지는 게 은행주예요. 그래서 은행주의 애널리스트가, 은행주를 담당하는 애널리스트가 고참이에요. 항상 고참이에요. 야, 진짜 뭐 핫한 거를 하면은 뭐 삼성전자나 이런 반도체나 뭐 이차전지 뭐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데 은행주가 착 예, 고참이 딱 끼고 앉아있단 말이에요. 안 놔. 죽었다 깨어나. 은행주 올라오는 부분이 여기 있다라는 거지. 그래서 은행주에 대한 수익이나 이런 부분들이 나오는 그런 자체는 한국 경제에 대한 부분이 유리하게 작용하고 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얘기하고 싶어서 얘기죠. 그러니까 흔들리지 말라는 거지. 그 여건에 공매도에 관련돼 있는 부분을 좀 이따가 지금 설명드릴 테니까 끝까지 들어주셔야 돼요. 이제 이해가 되나요? 다음에 보면은 조선업 슈퍼사이클. 그죠? 조선업 관련돼 있는 부분은 좀 더 올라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조선 배에 대한 발주 이런 쪽이 더 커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근데 이 부분도 많이 올라왔어요. 지금은 여기에 관련돼 있는 부분으로 봐야 돼요. 위에서 아래로 내려와야지. 키 맞추기가 돼야 되는 거예요. 조선 관련돼 있는 기자재를 만드는 회사나 이런 쪽으로 좀 확대시킬 수 있는 부분을 회원님들이 찾아야 된다라는 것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이 종목에 대한 부분을 보고, 그리고 이 종목이 이렇게 안 움직였던 이 종목들이 올라온다. 사실 진짜 이게 제일 뒤에 움직이는 그런 종목들이거든요. 이 종목들이 움직인다라고 한다면 한국의 경제적 경제에 대한 부분은 그렇게 나쁜 상황이 아니라는 거지. 제일 바닥에 있는 부분이 올라오고 있으니까 위에 있는 부분은 얼마나 더 올라오겠어. 물론 불협화음이나 어려운 부분은 있겠지. 그런 부분들이 시장에 대한 주가에 의해서 녹아져 있는 그런 상황인데 주가가 내리는 부분이 심리적 부분이 훨씬 더 크게 작용한다. 심리적 부분이 크게 작용하는 그런 여건에서 나는 어느 쪽으로 어느 쪽으로 택하는 게 좋을까, 이런 부분들을 봐야 돼요.
자, 요게 이제 막판으로 한번 진행해 봅시다. 공매도 재개 앞두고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 공매도라는 부분은 주식을 빌려서 파는 거예요. 여기에서도 이 구조에 대한 부분을 그림으로 잘 설명을 해줬기 때문에 제가 캡처를 해서 여기다 붙여놓은 겁니다. 백 주 빌려서 매도, 백만 원 매도, 일주일 후에 백 주를 다시 매입해서 매수 십만 원. 그러면 구십만 원이 차 있는 거. 이거 백만 원짜리가 이 구십만 원이 마이너스 됐던 거. 갖고 있는 사람은 죽었네. 그지? 이 수익은 많이 났잖아요. 근데 갖고 있는 사람은 죽었네. 제가 왜 이 얘기를 했을 것 같아요? 회원님들, 증권사에서 전화 안 오나요? 아유, 그 고객님 지금 이 주식 A 주식 이거 오래 갖고 있는데요. 이거 팔 거 아니면은 대차 그 계약 좀 해주세요. 그런 전화를 받은 사람도 있고 안 받은 사람도 있지요. 그렇지만 어쨌든 그런 일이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신 대표가 뭔 얘기를 하는지 느낌이 오면 일 번 한번 눌러봐봐. 제가 이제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 내가 백 주를 빌려줬어. 어? 백 주를 빌려줬는데 이게 떨어지는겨. 그래서 구십만 원이나 빠졌어. 십만 원 남았네 이거. 근데요, 나 팔고 싶은데 빌려줘서 못 팔어. 빌려줘서 못 판다고. 그래가지고 십만 원에 사가지고 빌려줬더니 빌려간 사람이 십만 원에 사가지고 좋았어. 근데 나는 얼마 낸겨? 십만 원 냈네. 아우, 내가 백만 원짜리를 구십만 원에 팔았으면 십만 원 손해고 구십만 원을 찾을 텐데 이거 십만 원짜리가 된겨. 이제 올라올 때까지 언제 기다릴게요. 이해가 돼요 지금? 제가 무슨 얘기하는지 이해가 돼야 되는데. 아우, 신대표 방송은 좀 생각하는 방송이요. 그 조그마한 이자 받으려고 이게, 이게, 이게 잘못되면은 팔지도 못해요 진짜. 어쨌든 간에, 어쨌든 간에, 요런 부분이 있다, 요런 부분이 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Sell in May 해가지고 오월에는 주식을 팔고 떠나라 라는 그런 얘기가 증권사에 많이 있어요. 증권가는 오히려 오월장에는 Stay in May, 오월에, 오월 달에 보유하라, 이런 조언을 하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laughs> 이거 미치겠죠, 그죠? 보유해야 되잖아. 근데 왜 빌려줘? <laughs> 떨어지면 어떻게 할게요, 또. 이게 환장하겠는 거예요, 이게. 판단을 하기가 힘든 거지. 그러니까 모쪼록 뭐, 뭐 진짜 팔지 않을 삼성전자 이런 것들은 크게 뭐 상관은 없잖아요. 근데 그걸 대차했다고 해서 그거를 막 뭐 삼성전자를 팔고 그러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쵸? 시장이 폭락을 하고 막 이런 부분에서 폭락을 하고 그러면 빌려서 팔겠지만은요, 그런 건 아닐 것 같은 것 같은 게요. 만약에 진짜 고평가되어 있는 종목, 그래 내가 A 조선주를 갖고 있는데 이걸 빌려달래. <laughs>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 빌려달래. 그래서 빌려줬어. <laughs> 그랬더니 이렇게 떨어졌어. 그럼 어떻게 돼요? 그럼 팔아야지. 잘 생각하고 하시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공매도에 대한 부분이 쉽지 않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게요. 그리고 잘못 팔면은, 아니 생각을 해봐요. 이거 움직이지도 않은 종목 빌려줬는데, 어 빌려줬어? 그거를 냅둑 받아가지고 공매도 쳤는데 그게 연일 상한가 들어가 봐. 상한가 들어가면 물량이 쌓여 있어갖고 나오지도 않아 물량이. 그러면 어떻게 해? 공매도 친 사람은 또 사야지, 더 사야지. 지네들끼리 아, 아비규환데 그거는. 그게 게임스탑이잖아. 게임스탑. 공매도 쳐놨는데 그게 더 올라가가지고. 이런 일들이, 이런 일들이 한국에도 있었어요. 그래서 이 한국에서 그때 대신증권이었었거든요. 한국에서도 있었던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정부에서 아 개인 투자자들은 공매도를 하게끔 허용하면 안 되겠다라고 해서 막은겨. 그래서 여태까지 못하고 있었던 거예요.
게임스탑이라는 이 내용이 회원님들 입장에서는 처음 있는 것 같지만 과거에 다 있었어. 한국에서도. 신 대표 지점장. 이제 알겠지? 자, 그래서 어, 공매도에 대한 부분 제가 설명을 드렸고, 여기 한번 볼게요. 여기 한번 봐봐. 개인들한테 빗장을 푼다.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일 단계 투자자, 이 단계 투자자, 삼 단계 투자자 이렇게 나눠지고 있고, 신규 투자자는 삼천만 원까지, 이 단계 투자자는 거래 횟수가 다섯 번 이상 누적돼야 되고 오천만 원 이상이면 칠천만 원까지 투자할 수 있어요. 삼 단계 투자자는 제한 없어요. 막 할 수 있는 거죠. 그 이 단계 투자자가 된 지 거래가 이 년 이상 경과하거나 전문 투자자로 등록한 사람들이 있어요. 요쪽 사람들은 할 수 있어요. 공매도 주식을 빌려주는 증권사 현재는 여섯 곳이고 오월 삼일 이후에는 열일곱 곳으로 이렇게 많이 늘어요. 연내에는 스물네 개소로 다 들어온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일 년 넘게 금지됐던 공매도 삼 일? 오월 삼일. 개인 주식 대여 확대. 아까 얘기했죠. <laughs> 잘못 빌려주면 그것도 문제예요, 이제. 이게 이해가 돼요? 느낌이 와, 지금 제가 얘기하는 거? 그리고 교육에 대한 부분을 받아야 돼. 공매도 투자를 하려면은 개인들은 사전교육, 모의 투자를 이수해야 돼. 이수해야 돼요. 미리미리 좀 공부 좀 해놔요. 이거 하려면은 좀. 아셨지요? 아니, 뭔 주어지면은 공부를 해놔야 될 거 아니요. 그리고 뭐 매매할 수 있게끔 준비를 해놔야 되는 그런 상황이지. 그래야 뭐 많이 올라온 주식 공매도도 칠 수 있고, 아니 그래가지고 수익도 낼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이 수익에 대한 부분을 만들어 가야 되는 거지. 입에 넣어달라고 그러면 안 돼요. 제가요 우물가까지는 끌고 갈게. <laughs> 회원님들 잘 따라오시면 내가 우물가까지는 끌고 갈게. 이 목마르면은 좀 물 좀 벌컥벌컥 좀 드시라고. 아셨시요? 자, 오늘 어, 들어와 주셔서 너무 고맙고요. 오늘 방송 여기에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중요한 거는 유튜브에다가 동영상 올려드릴게요. 아셨죠? 감사합니다.